안녕하세요. 영민역 김이삭입니다. 어, 이제 내일이면 벌써 제가 공연한 지가 이제 두 달 다 된 것 같아요. 시간이 벌써 이렇게 빨리 지나갔네요. 이제 내일 제가 이제 마지막 일요일 저녁 공연으로 이제 제가 하차를 합니다. 제가 뭐 문제가 있어서 하차하게 되는 건 아니고요. 아무튼 그 저희 춘천거기 대표님, 그리고 김한길, 김한길 연출님, 그리고 기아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저희 함께한 배우님들, 우리 형 누나들, 제가 막내였는데요. 어, 그들 덕에 제가 정말 이 첫 연극인데 정말 떨지 않고 잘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열심히 정말 많이 배우고 가고요. 어, 저희 춘천거기가 아직 끝나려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시월 초까지 하니까 입소문들 좀 많이 내주시고, 어, 춘천거기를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사랑합니다. 어, 막내 김이삭입니다. 어, 형 누나들 벌써 아쉽게도 제가 이제 내일이면 이제 일요일 저녁 공연을 끝으로 이제 이 무대에 제가 올라오지 않을 텐데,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제가 첫 연극이라 많이 긴장하고 떨렸었는데, 어, 형 누나들 덕분에 제가 떨지 않고 잘 해냈던 것 같습니다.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많이 배우고 갑니다. 그 다른 무대에서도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아, 네, 이삭 배우랑은 제가 스물한 살 때 처음 학교에서 만나서 대학 동기예요. 나이는 제가 한 살 많은데, 어, 대학 동기면서 십 년 만에, 춘천거기가 십 년 된 연극이긴 하지만 무대에서 이삭이를 만나니까, 또 연인으로 만나니까 정말 저한테는 꿈 같은 일이지 아니었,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, 감회도 새롭고 그래서 너무 아쉬우면서도 좀 감사하고 그런 마음이 드네요. 먼저 하차한다는 이삭이한테. 같은 막내였거든요. 그래서 동기면서 막내고 연인이고 하니까 춘천거기 하면서 알게 모르게 많이 의지하고 그랬었거든요. 음. <laughs> 아, 근데 또 다른 무대에서 만날 수 있, 있으니까, 네, 저는 항상 응원, 응원하고 사랑합니다. 네.
어, 저도요. 어, 어, 되게 친한 누나인데 무대에서 제가 이제 뮤지컬만 하다 보니까 이제 첫 연극이고 한데 첫 연극에 정말 친한 동기 누나를 만나서 더 안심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위안이 되고, 어, 너무 누나한테 너무 감사했고 뭐 다른 무대에서 또 만나면 되죠, 뭐. 그죠?
이 자리엔 없지만 파트너 또 다른 파트너인 유연 씨한테도 한마디만 해주세요.
아, 그래요. 어, 유연 누나도 음, 제 파트너로서 너무 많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저 많이 이끌어줬어요. 제 첫 연극인데도 뭐 본인이 짜증낼 수 있는데 저한테 못하니까 <laughs> 그럴 수 있는데도 항상 웃으면서 저 대해주고 어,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. 어, 유연 누나한테 너무 감사하고 어, 유연 누나도 다음 무대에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어, 저희 춘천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
네. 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